안녕하세요. 아가정입니다. 국토부에서 제공되는 최신 아파트 실거래 자료로 매일 새 지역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. 직거래는 제외하였습니다. 하락률 삼십오 위. 수원시 영통구 영통동에 위치한 벽적골롯데 이천이 년식 천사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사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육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십사 위. 수원시 권선구 세류동에 위치한 수원역 센트럴어반시티 수원센트럴타운 삼 단지 이천십오 년식 천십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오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오억 칠천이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십삼 위. 수원시 권선구 세류동에 위치한 수원역해모로 수원센트럴타운 일 단지 이천십오 년식 팔백육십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사천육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육억 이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십이 위. 수원시 장안구 조원동에 위치한 주공뉴타운이 이천일 년식 천오백팔십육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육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삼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십일 위. 수원시 영통구 매탄동에 위치한 주공그린빌사 이천이 년식 사백육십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삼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삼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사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칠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십이. 수원시 권선구 호매실동에 위치한 호매실금호어울림의 듀포레 이천십구 년식 오백삼십이 세대 전용면적 칠십이 점 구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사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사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오억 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구 위. 수원시 영통구 하동에 위치한 광교마을 사십 단지 이천십삼 년식 천칠백이 세대 전용면적 백이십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칠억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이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구억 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팔억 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팔 위. 수원시 권선구 당수동에 위치한 쌍용 스위타톰 일 단지 이천오 년식 사백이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삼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사천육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삼억 삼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칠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칠 위. 수원시 장안구 율전동에 위치한 밤꽃마을 뜨란채 이천오 년식 천칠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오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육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사억 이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육 위. 수원시 권선구 권선동에 위치한 권선 삼 지구 주공 일 단지 이천일 년식 삼백구십칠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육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삼억 사천삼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칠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오 위. 수원시 권선구 권선동에 위치한 매탄권 선영리 버파크 이천일 년식 오백팔십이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사억 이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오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사 위.
수원시 권선구 권선동에 위치한 상록 삼 단지 이천일 년식 사백육십팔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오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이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삼억 팔천칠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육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삼 위. 수원시 장안구 천천동에 위치한 비단마을 베스트타운 이천일 년식 천삼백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오억 팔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이 위. 수원시 장안구 천천동에 위치한 천천삼성래미안 이천이 년식 팔백칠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팔천삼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사억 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삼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일 위. 수원시 영통구 하동에 위치한 광교호수마을 호반서밋 이천십일 년식 천백팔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사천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삼억 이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구억 육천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육억 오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이. 수원시 권선구 호매실동에 위치한 호매실 스위첸 이천십사 년식 천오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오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사억 삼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구 위. 수원시 영통구 망포동에 위치한 동수원자이 일 차 이천일 년식 천팔백이십구 세대 전용면적 백이십육 점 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오억 팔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팔 위.
수원시 권선구 권선동에 위치한 권선 삼지구 서미트빌 이천일 년식 이백이십삼 세대 전용면적 백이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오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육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칠 위. 수원시 장안구 정자동에 위치한 화서역 위너스파크 이천이 년식 오백팔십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오억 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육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육 위. 수원시 팔달구 화서동에 위치한 꽃매버들마을지능 이천이 년식 팔백이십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사억 팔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오 위. 수원시 장안구 천천동에 위치한 비단마을 신명 이천일 년식 오백구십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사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삼억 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사 위. 수원시 권선구 호매실동에 위치한 호매실마을 십삼 단지 이천십오 년식 천사백이십팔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칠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사억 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삼 위. 수원시 권선구 호매실동에 위치한 호매실 스타일스 이천십팔 년식 천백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이천칠백구십칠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삼억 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칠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이 위.
수원시 권선구 당수동에 위치한 한라비발디 이 단지 이천사 년식 사백구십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삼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일 위. 수원시 권선구 입북동에 위치한 서수월레이크 푸르지오 이 단지 이천십사 년식 칠백구십칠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오억 삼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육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이. 수원시 팔달구 인계동에 위치한 인계극동 스타클래스 이천구 년식 백육십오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사억 이천칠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삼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구 위. 수원시 장안구 정자동에 위치한 북수월리버파크 이천이 년식 팔백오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삼억 오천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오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팔 위. 수원시 팔달구 화서동에 위치한 화서역 블루밍 푸른숲 이천구 년식 천칠백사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칠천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오억 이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칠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칠 위. 수원시 영통구 망포동에 위치한 엘지동 수원자이 이천삼 년식 구백이십사 세대 전용면적 백십 점 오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삼억 삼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오억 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육 위. 수원시 팔달구 화서동에 위치한 꽃매버들마을 엘지 이천일 년식 육백육십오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사억 팔천칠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오 위. 수원시 영통구 망포동에 위치한 쌍용스위타토미차 이천사 년식 이백칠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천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삼억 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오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사 위. 수원시 권선구 곡반정동에 위치한 권선신일유토빌 이천십삼 년식 이백사십삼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이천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삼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칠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 위. 수원시 권선구 서둔동에 위치한 센트라우스 이천오 년식 천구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오억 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 위. 수원시 권선구 오목천동에 위치한 오목천동 푸르지오 이 단지 이천육 년식 사백십삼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이천칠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삼억 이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칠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일 위. 수원시 권선구 입북동에 위치한 서수원자이 이천구 년식 구백이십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이억 칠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삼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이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